미래 프로야구 스타들 미리 찜한다. 랜동의 야구 찜! 수비 기가 막히게 잘하는 우리 홍은성 선수 한번 볼까요? 우리 은성이 타격 한번 보겠습니다. 수비만큼 타격도, 수비는 안정감이 있어. 예, 되게 안정감이 있어요. 예. 은성이 수비할 때 보면 편안해요. 예. 예전에 진만이 형 수비하는 것처럼 편안합니다. 막 공이 가면은. 예. 타격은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요즘에는 레그킥을, 저희 때는 레그킥 하면 혼났거든요. 다리 들지 마! 레벨 스윙해! 막 이랬는데 요즘에는 레그킥. 근데 레그킥이 또 장점이 또 따로 있어요. 중심이 앞으로 일찍 쏠리지 않고, 예, 뒤쪽에, 예, 중심이, 예, 이렇게 계속 늦게까지, 예, 형성되는 모습들도 있고, 그래서 타이밍만 잘 맞춘다면 레그킥이 요즘 발사각도라 그러죠. homerun 칠 수 있는 발사각도랑도, 그러니까 랜동이 배워야 되죠. 랜동은 레벨 스윙밖에 못 배워서 스크린 야구에서 homerun을 못 치는데 발사각도가 좋은 우리 선수들이에요. 오, 야, 은성이 빤치 좋은데요? 저기 지금 티배팅으로 저기 어림없는 공 원바운드가 아니라 투바운드. 원바운드로 가보죠 한번. 가능합니까? 가능합니다. 가능하다. 아, 투바운드. 아, 근데 좋아요. 펀치도 좋고. 아, 은성이 좋네. 좋아요. 힘이. 나이스 배팅. 오. 은성이 좋은데? 파워도 있는데? 수비만 잘하는 게 아니었는데? 좋습니다.